입은 곧 재앙의 문이요, 혀는 곧 몸을 자르는 칼이다. 입을 닫고 혀를 깊이 감추면 어디서나 몸이 편하리라. 석삼, 사람인, 이룰성, 범호, 삼인성호. 기원전 오 세기 중국 전국시대 위나라의 이야기를 유래로 하는 이 고사성어는 세 사람이 같은 이야기를 하면 호랑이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이 번화가 한복판에 호랑이가 나왔다라고 말한다면 믿지 않고 웃어넘기겠지만 두 명이 말한다면 의심스러워지고 세 명이 말할 때는 사실이라고 생각하며 호랑이의 존재를 믿게 된다는 것인데요. 즉, 여러 명이 동일한 내용을 말하게 되면 그것이 설령 허구라 하더라도 진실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이는 사회적 동물인 인간 특유의 동조 능력에서 기인한 현상으로 알려져 있지만 일각에서는 말 그 자체의 힘을 원인으로 제시하기도 합니다. 언어는 실존하지 않는 존재에 실체를 부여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으며 중첩될수록 그 위력이 배가 된다는 주장인데요. 언뜻 듣기에는 허무맹랑한 소리로 생각될 수 있지만 놀랍게도 실제 사례가 여럿 존재하죠. 장산범은 부산의 장산에서 출몰한다는 요괴로 호랑이와 유사한 형체에 매우 곱고 긴 흰색 털을 지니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비롯한 다양한 소리를 완벽하게 따라할 수 있는 데다 전신을 뒤덮은 흰색 털이 일종의 환각 효과를 일으켜 조우한 사람의 경계심을 허물어 버린다는데요. 장산범에게 홀린 희생자는 눈앞의 존재가 요괴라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채 그대로 잡아먹히고 만다고 하죠. 흥미로운 점은 일반적인 요괴와 달리 장산범이 현대에 들어 갑자기 그 모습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민담이나 전설에서도 등장한 적이 없었던 장산범은 이천십 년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소문으로 떠돌던 목격담들의 기원을 두고 있는데요. 부산 해운대구 장산 일대에서 범이라고 전해지나 호랑이가 아닌 생물에 대한 목격담이 종종 들려온다. 사람의 비명 혹은 흐느끼는 소리를 내 유인한다는 이야기가 있다. 나무늘보와 흡사한 느낌의 하얗고 긴 털을 지니고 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여러 이야기들이 한데 합쳐져 구체적인 설정이 되었고 이 과정이 반복되며 외형과 생태 같은 자세한 설정들이 더욱 구체화된 결과가 장산범인 것이죠. 여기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장산범이 유명세를 얻기 시작한 시점부터 여기저기서 수많은 목격담이 쏟아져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삼인 성호를 뛰어넘어 수십, 수백 명이 유사한 이야기를 꺼내게 되자 장산범에 대한 묘사는 더욱 구체화되었는데요. 이윽고 장산범을 소재로 한 영화가 제작되는가 하면 카메라에 장산범으로 추정되는 괴생명체가 포착되며 다양한 방송사에서 이에 관한 프로그램을 방영하는 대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죠. 이런 과정을 통해 현재에는 장산범이라는 이름을 누구나 들어봤을 정도이며 아주 당연하게 한국의 요괴 중 한 종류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장산범처럼 과거에 존재하지 않았던 괴물, 요괴, 귀신 따위의 존재가 사람들의 언어, 즉 소문으로 인해 실체를 갖추게 되는 일은 예로부터 빈번하게 발생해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중종시대의 괴수소동이나 세계 각지에서 발생했던 집단 히스테리 역시 해당 현상을 원인으로 두고 있는 것으로 추측된다고 하죠. 특히 일본의 경우에는 특유의 문화, 사회, 역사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소문이 실체를 부여한다라는 개념이 매우 높은 인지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 수백 년 전부터 행해졌던 햐쿠모노가타리는 사람들이 한데 모여 백 가지의 괴담을 말하는 전통적인 놀이인데요. 백 가지의 괴담을 모두 말하면 귀신이 나타난다. 중간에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남은 한 사람은 크게 출세하게 된다. 이야기가 끝나면 천장에서 떡과 소면이 내려온다 등의 여러 결말이 전해지는 햐쿠모노가타리는 천육백칠십칠 년 해당 놀이에서 주로 나오는 이야기를 모은 괴담집이 발매되었을 정도로 매우 널리 행해졌었죠. 백 가지의 괴담을 말하는 과정에서 그럴싸한 창작 괴담이 대거 등장하게 되었고 그중 유명세를 얻은 괴담이 햐쿠모노가타리를 통해 계속해 살이 붙어나가며 실체를 얻게 된 사례는 매우 많다고 합니다. 불교와 신토 문화를 기반으로 하는 일본에서 혼과 정령 사상은 매우 일반적이기에 아무리 기묘한 이야기라도 대중들이 거부감을 보이지 않았던 건 역시 한몫을 했다는데요. 이는 현대에도 끊기지 않고 명맥이 이어졌죠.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는 우리나라에도 빨간 마스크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진 쿠치사키 온나가 있습니다. 에도시대의 설화집 에온 사요시구레에서 복도를 걷고 있던 여자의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었다라는 비슷한 이야기가 실려있는 등 과거부터 종종 등장했던 입 찢어진 여자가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경을 시작으로 크게 유행하기 시작, 일본 전국의 초중학생에게 어마어마한 공포를 가져다 주었던 것인데요. 소문에 소문이 꼬리를 물어 목격담이라는 실체까지 얻은 해당 괴담에 일부 지자체에서는 경찰을 동원한 집단 하교가 이루어지는 등 사회적인 패닉 사태까지 발생했던 바 있죠. 이렇게 소문, 즉 말이 실체를 부여한다는 개념은 참으로 무시무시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실제로 귀신이나 요괴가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람이 그것을 마음속 깊이 믿게 됨으로써 일종의 최면처럼 작용, 다양한 해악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렇게 발생한 피해는 역병처럼 소문을 증폭, 더욱 강력한 해악이 담긴 저주가 되어 주변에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을 아주 흥미로운 형태로 풀어내 일본에서 출간 직후 십오만 부가 판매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공포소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아마존 호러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세스지 작가가 흡입력 있는 문체로 그려낸 입에 대한 앙케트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가로 팔십오 밀리미터, 세로 백십오 밀리미터의 작은 크기에 칠십 페이지가량의 분량을 담고 있는 해당 소설은 스마트폰보다 작은 미니 호러를 캐치프레이즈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숏폼에 익숙한 현대인들도 쉽게 완독이 가능하지만 담겨있는 공포는 결코 만만하지 않은데요. 입은 재앙의 근원이라는 주제를 충실히 반영한 입에 대한 앙케트는 다섯 명의 인물이 등장해 각자 심령 스팟으로 향했던 그날의 이야기를 말하는 녹음 파일이 진행되는 특이한 형식을 띠고 있죠. 구멍을 파고 있었어요. 맨손으로. 손이 힐끔 보였는데 흙투성이더라고요. 아, 이건 귀신이 아니라 뭔가 위험한 인간이구나. 그런 느낌이 팍 와서 천천히 뒷걸음질 치면서 도망치자고 맘먹었죠. 두세 걸음 떨어졌을 때 목소리가 들렸어요. 지옥은 아래에 있으니까요 라고요. 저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되물었어요. 네? 하고요. 그게 뭔가를 건드려버렸던 건지 여자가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어요. 이상했어요. 목이 뭔가 길었어요. 일반인의 두 배는 될 것 같았어요. 웅크렸을 때는 몰랐는데 절 보고 고개를 돌린 순간 그 사실을 깨닫고 소름 끼쳤어요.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그 여자 무표정인 채 일어서더라고요. 절 보며 그대로 이건 위험해. 그런 생각에 머릿속이 패닉 상태에 빠져버렸어요. 그때 엄청난 소리로 매미가 울기 시작했어요. 맴맴하고 한밤중에 말이죠. 산 전체가 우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엄청났어요. 진짜로 미쳐버릴 것만 같았어요. 여자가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커다랗게 벌린 여자 입에서도 매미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우와, 진짜 겁나 위험했죠. 제 이야기는 이게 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지금 들려드린 것은 입에 대한 앙케트의 한 단락입니다. 단순히 기괴한 체험담으로만 들리는 이 인터뷰가 책의 마지막 부분에 도달하면 독자에 의해 진정한 괴담으로 완성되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반전과 결말이 너무나 충격적이라 일본에서 소설을 완독한 독자들의 감탄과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고 하죠. 그 호응에 힘입어 입에 대한 앙케트가 올해 이월 우리나라에도 정식으로 출간되었다고 합니다. 입은 재앙의 근원이다. 이 짧은 명제로 시작하는 완벽한 미니 호러 입에 대한 앙케트. 영상을 보신 후 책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입에 대한 앙케트 책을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